여러분 안녕하세요. 속시원한 한국어의 박현선입니다. 오늘은 PANYA님의 요청으로 좋다와 좋아하다 이 두 개의 단어를 어떻게 구별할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ANYA님께서 질문을 주실 때 싫다, 싫어하다, 좋다, 좋아하다, 아프다, 아파하다, 예쁘다, 예뻐하다, 무섭다, 무서워하다 이것들 어떻게 구별해요? 이렇게 질문을 주셨거든요. 그런데 이 단어를 모두 설명드리기보다는 이 단어들의 차이의 핵심 원리를 설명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다 같은 원리가 적용이 되니까요. 간단히 그 핵심을 말씀드리자면 좋다는 형용사고요. 좋아하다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형용사의 특성, 동사의 특성 요거를 기억하시면 이 모든 단어들이 모두 구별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PANYA님의 질문 중에서 좋다와 좋아하다 이 두 가지만 가지고 그 원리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좋다, 요거 이제 길게 발음하는 거예요. 좋다, 좋아하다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고요. 좋다는 형용사, 좋아하다는 동사입니다. 즉 좋다는 상태를 나타내는 표현이고요. 좋아하다는 행위를 나타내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꽃이 좋다, 나는 내일이 좋다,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좋은 상태를 나타내는 말이고요. 꽃을 좋아하다, 이 동사지요. 나는 내 일을 좋아한다. 그래서 좋아하는 행위를 나타내는 거예요. 이런 형용사 동사가 모두 수라는 의존명사를 꾸며주는 관형사 역할을 하는데 이때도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이거는 상태를 나타내는 형용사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말이고요. 좋아할 수가, 이거는 좋아하는 동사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관형사인 거죠. 그래서 좋다와 좋아하다 이 두 가지가 형용사와 동사라는 차이점에서 이 두 개의 구별점이 생긴다는 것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세세한 내용들을 좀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게 이해가 잘 되겠죠. 그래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좋다는 형용사니까 현재형 어미 니은다와 함께 쓰지 못해요. 좋아하다는 동사니까 여러 시제에 따라서 다 쓸 수 있겠죠. 좋아하다, 좋아한다, 좋아했다, 좋아하겠다 이거 다 됩니다. 동사니까 좋아하다는. 그런데 좋다는 한국어 공부가 좋다 괜찮지만 한국어 공부가 좋은다 이상한 표현이 되는 거예요. 한국어 공부가 좋았다 과거도 되고요. 한국어 공부를 하면 좋겠다 뭐 이런 바람을 나타내는 표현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그 니은다와 같은 현재형 어미에는 형용사를 쓰는 게 어색해지는 거죠. 이것도 역시 품사의 차이에서 오는 그 차이라고 볼 수 있어요. 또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좋다는 형용사이기 때문에 목적어와 함께 쓰면 어색해집니다. 나는 한국어 공부를 좋다 이상하죠. 나는 그 애를 좋다 이상합니다. 이렇게 쓰기보다는 나는 한국어 공부가 좋다, 나는 그 애가 좋다 이렇게 보어와 같은 말과 어울려 쓰는 것이 좋아요. 그러나 좋아하단 동사기 때문에 목적어와 주로 함께 쓰여야 되는 거죠. 나는 한국어 공부를 좋아한다. 나는 그 애를 좋아한다. 나는 한국어 공부가 좋아한다. 어색하죠? 나는 그 애가 좋아한다. 이상한 말이 됩니다. 그래서 좋다 형용사는 목적어와 함께 쓰이지 않고 동사 좋아하다는 뭐뭐를 대상이 있어야 되니까 목적어와 함께 주로 쓰인다. 또 좋다라는 말은 사람을 주어로 써도 되고요. 사람 아닌 것을 주어로 써도 됩니다. 날씨가 좋다, 성격이 좋다 모두 괜찮아요. 그리고 나를 주어로 해서 나는 비 오는 날씨가 좋다 괜찮고요. 그는 겸손한 태도가 좋다. 이거 다 괜찮습니다. 그런데 좋아하다라는 말은 사람 아닌 것을 주어로 쓰면 이상해요. 날씨가 좋아하다 이상하죠. 성격이 좋아하다 이상합니다. 그런데 나는 그 좋아하는 행위를 할 수 있는 주체가 되는 거죠. 나는 비 오는 날씨를 좋아한다. 괜찮고요. 그는 겸손한 태도를 좋아한다. 괜찮습니다. 그래서 좋아하다는 것은 주로 사람만 주어로 써야 된다. 사람 아닌 걸 주어로 쓰면 어색하다. 자, 이제 정리해 볼까요? 좋다는 형용사, 좋아하다는 동사다. 그래서 여기에서부터 모든 그 구별점이 생기는 거죠. 좋다는 상태를 나타내는 것이고 좋아하다는 행위를 나타내는 것이다. 좋다는 형용사니까 현재형 어미 니은다와 함께 쓸 수 없고요. 좋아하다는 니은다와 함께 쓰는 것이 아주 자연스럽습니다. 또 좋다는 목적어와 함께 쓰면 어색해지고요. 좋아하다는 목적어를 써야 자연스러워집니다. 또 좋다는 사람을 주어로 써도 되고 사람 아닌 것을 주어로 써도 되지만 좋아하다는 것은 사람 아닌 것을 주어로 쓰면 어색해집니다. 네, 이해가 되셨습니까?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어요. 자, 좋다와 좋아하다. 이제 구별을 하실 수 있겠죠. 다른 말들도 모두 같은 원리입니다. 형용사와 동사이기 때문에 모두 싫다와 싫어하다, 아프다와 아파하다, 예쁘다와 예뻐하다, 무섭다와 무서워하다 모두 형용사와 동사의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지금 제가 설명드린 좋다, 좋아하다 이것을 적용해서 이해하시면 모두 다 해결이 될 것 같아요. 오늘 설명 여기까지입니다. 좀 해결이 되셨나요? 예, 도움이 되었으면 좋아요, 구독 버튼 꾹꾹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에 질문 써주세요. 제가 열심히 만들어서 여러분들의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뵐 거고요. 그때까지 여러분 모두 안녕.